아무리 트럼프 대통령이 좀 이 돌발적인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정상회담 2시간 55분 전에 SNS에 말이에요. 뭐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러면서 뭐 숙청이냐 혁명이냐, 사실 나는 그런 데서 비즈니스 할 수 없다, 뭐 이런 식의 이 SNS 글을 올리는 거, 야, 이것도 아주 특이하더라고요. 뭐라고 보십니까, 그거는?
뭐
그게 수습이 잘 됐어요? 어떻게 보세요, 다?
아니, 그 정상회담에서 당연히 이제 그 전에 수습을 했어야죠. 근데 제가 보는 관점 뭐냐면 그 우리 특검에서 초반에 이제 우리 교회, 특히 뭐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이나 극동방송 김장환 목사님들 이런 분들 교회 사무실 이런 걸 막 압수수색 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분들이 그 미국의 기독교 그 교계에서도 상당히 존경받는 분들이거든요. 그런 얘기가 알려지고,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런 문제를 막 제기하면 이분들이 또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 기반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자기의 지지 기반의 그런 관심사에 대해서 뭔가 이제 뭐 대응하는 조치를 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았을까 싶어서 아마 그런 트윗이 나왔던 것 같고, 거기에 대해서는 뭐 그렇다고 해서 정상회담까지 이제 그걸 끌고 가서는 또 한미 양국 관계가 문제가 생기니까 그렇게 이제 해소를 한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보면은 뭐 에둘러 경고한 것 정도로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